안녕하십니까. 한국에서 큰일이 터져서 이틀 동안 상황을 지켜보느라 방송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곧 부정선거 몸통을 폭로할 것 같습니다. 안 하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죠. 막다른 골목입니다. 그리고 트럼프 D-1 내일 취임식을 갖습니다. 긴 암흑의 터널에서 이제 미국이 탈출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바이든 패거리가 떠나는 장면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넷 옐런 재무장관 아줌마죠. 미국의 빈부격차를 극대화하고 미국 서민들을 파괴한, 이 가정을 파괴한 주범입니다. 그리고 로이드 오스틴, 자, 로우정과 그리고 가자지구 전범입니다. 전범. 이자가 떠나니까 뭐 주변의 인사들은 박수를 치지만은 그러나 가장 추악한 미국 국방장관 중에 한 명으로 떠올랐습니다. 이 럼스펠드 이후 그 다음으로 이제 추악한 인물이죠. 그리고 지독히 부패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국무장관 이 블링컨입니다.
300 employees in Gaza were under your bombs.
이 블링컨이 마지막 기자회견을 하는데 막스 브루멘탈, 이 그레이존의 막스 브루멘탈이 맹렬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Why did you keep the bombs flowing when you had
특히 가자 사태 관련되었어요. 그리고 이 후세인이라는 미국인입니다. 미국인 기자가 자, 이 가자지구 관련된 질문을, 공격적인 질문을 하자 이 경비원들에 의해서 쫓겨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이제 블링컨은 보고 있죠. 이 블링컨 그리고 앞에 있던 인물들, 바이든 행정부에 몸담았던 인간들 뭐 거의 대부분은 소패라고 생각됩니다. 자, 어쨌든 이자들이 떠납니다. 그리고 오늘 이 트럼프 대통령 랠리가 열렸습니다. 자, 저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 경기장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등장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그리고 음악도 나오고 이런 영상 뭐 여러분들 뉴스에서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트럼프가 오늘 놀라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틴 루터 킹 그리고 JFK, 존 F 케네디입니다. 그리고 이제 로버트 케네디죠. 이들과 관련된, 이들 암살과 관련된 극비 자료를 다 공개하겠다, 이렇게 명령을 하겠다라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2017년도 취임하기 전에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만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지킬 것 같습니다. JFK, RFK 암살, 이것과 관련된 자료를 공개한다. 이것이 누구를 겨냥한다는 것을 미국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바로 부시 일가입니다. 부시 일가를 향해서 이제 정면으로 이 공격을 하기 시작한 거죠. 자, 이 부시 일가는 deep state의 몸통 중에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은 이 트럼프가 2기에서는 딥스와 이제 싸울 각오가 되어 있는 것 같다. 일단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이 JFK 파일을 공개하는 거죠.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는 상상을 불허하죠. 그러나 매우 놀라운 내용이 담겨져 있을 것으로 그렇게 추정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럼프, 자, 새로운 사진이 떴습니다. 상당히 공격적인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일기와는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트럼프 팀입니다. 물론 이 중에 제가 상당히 싫어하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이 루비오, 마르코 루비오, 그리고 헥세스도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시오니스트이기 때문에 좀 그런 측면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이제 트럼프 팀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분명히 이 바이든 덫에 빠진 미국, 긴 터널입니다. 정말 암흑과도 같은 시간이었죠.
여기서 미국을 구해낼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빌론 비가 이제 재미있는 풍자 짤을 올렸습니다. 지금 이제 트럼프 팀 인사들이 인사청문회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민주당 의원들, 특히 여성 의원들이 맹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성 인권 관련된 거, 또 이제 과거 추문 확인되지도 않은 거 이런 거 가지고 이제 맹렬하게 물어뜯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빌론 비는 자, 이 민주당 여성 의원들 이들을 대신해서 공수병에 걸린 하이에나를 이렇게 앉혔다. 이런 풍자짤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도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게 된 인물이죠. 맷 슐랩. 자, 이 CPAC의 회장입니다. 이 의장이 뭐 이런 사진을 찍었는데 쿠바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 라티노들과 함께 이렇게 사진을 찍었다. 뭐 트럼프를 위한 지지하는 라티노 이렇게 이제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트윗을 올렸는데 맷 슐랩은 지난 4년 동안 법무부 장관과 온갖 종류의 소송전을 이제 수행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2020년 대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J6 사건이죠. J6 사건 때 1000여 명이 끌려가고 그 후에 뭐 수백 명이 조사를 받고 500명은 독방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한 20, 30명 정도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뭐 무기징역 받고 20년형 받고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이들에 대해서 트럼프는 첫날 이 사면을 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들은 다음 주면 다 풀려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 수많은 사람들, J6와 연관된 인물들 혹은 뭐 유튜브에서 2020년 미국 대선에 뭐 이런 걸 계속 올려가지고 자, 채널도 날아가고 또 직장에서 쫓겨나고. 밑에 잠깐 보시겠습니다. 그는 남부 국경을 개방하고 그리고 자, 불법적으로 미국 국민들을 사찰하고 투옥시켰습니다. 여기에 대한 재판은 계속 진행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살하고 이혼하고 또 삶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직장에서 해고되고 트럼프 지지한다. 혹은 J6와 연루가 되어 있다. 음모론에 빠졌다. 이런 식으로 잘리고 이런 끔찍스러운 일이 지난 4년 동안 있었습니다. 이제 이 터널에서 미국이 이제 빠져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류독감 소식 좀 잠깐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 조지아주에서 이제 조류독감이 퍼져서 뭐 양계장, 뭐 오리 농장, 칠면조 농장 이런 게 있겠죠. 이제 가금류를 이렇게 이제 뭐 사고 팔지 못하도록 아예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아마 이 계란이나 닭 같은 거 이런 거는 뭐 다 폐사하든지 계란은 버리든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주 전체가 이런 명령을 내렸습니다. 미국에 이제 50개 주가 있는데 한 주는 대한민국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대한민국만한 사이즈의 나라가 이제 가금류 매매가 완전히 금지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다른 주에서 가지고 온 뭐 계란이나 닭고기를 먹어야 되겠죠. 그리고 한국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일단 여당이든 야당이든 현직 대통령이 구속되었다는 것, 이것은 국가적으로 비극입니다. 그리고 외국에서 봤을 때 이 한국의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에 빠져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외국에서는 생각하는 거죠.
외국 뉴스에서 이 현직 대통령이 구치소에 끌려갔다. 이건 뭐 충격적인 사건이죠. 자, 그런데 여당의 반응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영세, 이제 특위 구성해서 개헌 논의를 시작해야 된다. 현재 대통령제가 문제다. 자당이 배출한 현직 대통령이 구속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야, 개헌하자 이런 이야기를 그 다음날 했습니다. 그리고 오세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개헌을 논의합시다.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떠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수처는 이 윤이 변호인을 제외하고 누구도 만나지 못하도록 접견 금지를 결정했습니다. 자, 이를 완전히 가두어 두는 거죠. 만약에 윤이 어떤 증거물을 이렇게 이제 터트리려고 한다. 재판정에서 자, 이런 증거가 있다 이렇게 터트리려고 했을 때 이게 상당히 제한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조치를 취했는데 이런 조치는 간첩이나 아주 흉악한 뭐 조폭들 여기에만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세훈은 이런 글도 썼습니다. 이재명도 구속하고 시작하자. 뭐 아예 뭐 신이 났습니다. 오세훈, 뭐 이 권영세, 그리고 이 여당 내 내각제 개헌파들, 뭐 야당 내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당연히 뭐 여당 대통령을 감옥에 집어넣었으니 야당 의원들은 신이 났겠죠. 그런데 이 전체 프로세스를 봅시다. 분명히 어떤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각제 개헌이죠. 대한민국을 정치 귀족이 지배하는 과두 지배 체제로 만들기 위해서 여야가 이렇게 달려가는 것, 뭐 이것은 눈에 뻔히 보입니다. 그리고 법원에서 물리적인 충돌이 있었는데 시위대들이 법원 내로 난입하고 또 기물을 파손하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화기를 들고 기물을 파손한 인물 중에 한 명이 JTBC 기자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친여 성향일까요? 친야 성향일까요? 당연히 야당 성향의 기사를 계속 써왔던 인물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짓을 했는가? 일단 뭐 경찰에 가서 수사를 받고 그 다음에 법적인 처벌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대통령 구속의 의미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의 형사상 책임이란 공소사실에 대하여 재판을 받고 유죄로 인정될 때 처벌을 당하는 불이익을 말한다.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어 파면 결정이 되면 그는 일반 사항과 동일하기에 내란 외환죄는 물론 일반 범죄에 대해서도 형사상 책임이 인정된다. 그런데 만약 대통령이 내란 혐의로 구속되어 형사재판을 받고 있다면 탄핵 기각 결정이 있더라도 즉시 석방되지 않는다. 즉 탄핵 기각이 되어도 구속 상태는 유지가 됩니다. 권한 대행이 국정을 맡고 내란죄 형사재판에서 최종적으로 내란죄가 확정되면 자동으로 파면 결정이 내려지게 되는 겁니다. 지금 시점에서 현직 대통령을 구속한다. 이것은 탄핵 기각 시 윤이 이제 용산으로 복귀하는 것, 대통령으로 복귀하는 것, 이것을 막는 이중 안전장치로 보면 됩니다. 현직 대통령 구속 결정은 판사 개인에게도 매우 두렵고 심각한 일입니다. 결국 사법부 전체가 윤의 복귀는 반드시 막아야 한다는 절박함에서 내린 결정으로 판단됩니다. 일개 여성 부장 판사가 홀로 내릴 수 있는 결정은 아니죠. 여권 지지층은 일단 해당 판사에 대한 인신공격은 자제하고 사법부 전체가 움직였다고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계엄의 위법성에 대해서 판단이 내려지면 윤이 책임을 져야 하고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만 일단 선거 시스템에 대한 사법부의 필사적인 방어도 있었다고 추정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법부의 편향성에 대해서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은 이제 구속영장이 기각되었습니다. 현직 당대표인데 증거인멸 염려를 단정하기 어렵다. 그리고 노웅래 자택에서 현금 다발 3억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위법한 압수수색이다. 이런 식으로 넘어가 버렸죠. 황당한 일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일가 관련된 뉴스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딸을 수사하던 부장검사가 사의를 표명했다. 문 옛사위 특혜 채용 담당 부장검사 사의 표명, 개인 사정이다. 그리고 문재인 뇌물 의혹 수사하던 부장검사도 사의를 표명했다. 자, 이제 이 법원에서 그냥 뭐 바람이 부는 대로 이렇게 쓰러지는 겁니다. 이제 이 윤석열 대통령은 감옥에 끌려갖고 구속되었습니다. 뭐 이재명이 될지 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발을 빼는 거죠. 몸을 사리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대법관 민유숙에 대한 이야기로 잠깐 드리겠습니다. 자, 이 4.15입니다. 2020년 총선이죠. 비례대표 부정선거 판결하는데 3년간 끌다가 갑자기 이제 재판 기일을 엽니다. 그리고 첫 기일에 모든 증거 신청 기각하겠다. 변론 즉각 종결. 자, 4.15에 수많은 이제 선거 소송이 있었습니다만 이 비례대표제는 까지 않았습니다. 까지 못하게 막은 거죠. 그런데 이 비례대표에 관해서만 소송을 건 측이 있습니다. 3년 만에 이 변론 기회를 받아서 이렇게 변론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그런 거 없어. 투표함 열자고 응, 안 돼. 끝이야. 끝, 땅, 땅, 땅 하고 이렇게 나가버렸습니다. 이 4.15 총선과 관련돼서 비례대표함은 열지 않았습니다. 비례대표제는 길고 그리고 조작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비례대표제는 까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이해찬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야권의 선거를 주도했던 인물, 늘 이 투표 선거가 있으면은 이제 뭐 선거를 거의 뭐 총지휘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책사라고 부르죠. 이해찬 태창 2012년 대선, 이때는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되었습니다. 그런데 선거를 치르기 전에 갑자기 이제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2019년 4월 18일입니다. 이해찬은 총선에서 싹쓸이 하겠다. 자, 야권은 이제 이해찬을 비판했습니다. 결국 그 다음에 4.15에 싹쓸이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돌아온 선거의 제왕 이해찬, 이재명 대통령 만들어야, 작년입니다. 작년 3월에 다시 이제 이 상임선대위원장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만들겠다. 만약 조기 대선이 치러지게 된다면 이해찬이 총지휘를 맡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짤발입니다. 자, 이 울산시장 선거 관련돼서 이 문재인 측이 선거 부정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제 검찰총장인지 뭐 직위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선거 개입 사건도 수사를 종결시켰습니다. 문재인에게 면죄부를 준 거죠. 자, 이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2년 전에 올라온 기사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수행비서 황씨. 이 황씨는 양정철의 수행 운전을 했었다. 양정철이 간첩을 심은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추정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수행비서 황씨가 운전을 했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9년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 이 양정철에 관한 질문을 받고 뭐 만났다, 조심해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양정철은 자 윤을 자주 만나서 술도 자주 마시고 저저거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 7월입니다. 양정철은 중국의 당교와 협력을 위해서 방중을 했습니다. 당교는 중국 정부가 아닙니다. 공산당입니다. 이 중국 공산당과 협력을 하겠다 이렇게 하고 갔습니다. 그리고 재작년에 올라온 기사, 대장동 관련된 겁니다. 이 부산저축은행의 대장동 사업 불법 대출 수사. 여기서 이제 윤이 봐준 것이 아닌가 이런 의혹은 계속 있었습니다. 대장동 사건이 터지고 일부 이제 의혹이 윤 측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시민의 눈이라는 조직 아실 겁니다. 2020년 4.15 총선 때 자, 이 전국에 이제 개표소 있습니다. 뭐 투표소, 개표소. 여기에 이 총선 감시단으로 이렇게 들어간 조직입니다. 자기들이 선거를 감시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시민의 눈, 이 원조는 문성근입니다. 문성근이 만든 시민의 날개, 이 조직이 김어준에게 넘어가면서 이제 시민의 눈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선거 감시기구, 미국에서도 이런 선거 감시기구가 있습니다. 미국의 좌익들은 선거 감시기구를 만들고 이들을 훈련시키고 먼저 민주당이 장악한 지역부터 이들을 이제 시켜서 그 다음에 선거의 일종의 마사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 대선에서 이제 거대한 부정선거가 터졌습니다. 2020년입니다. 이때 전국에 있던 선거 감시 조직들이 총동원되어서 코비드를 이유로 체육관 개표를 하면서 이 조직을 활용하고 여기서 이제 엄청난 일이 있었죠. 대표적인 조직이 오바마가 시카고 이제 일리노이 지역에서 만든 에이콘입니다. 그리고 이것 외에도 다양한 선거 감시 조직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로스, 그리고 오바마가 많은 돈을 댄 CTCL. 2020년 대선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한 조직은 CTCL입니다. 특히 6개 문제 지역에서 이 6개 문제 지역 모두 다 CTCL이 개표를 했습니다. 물론 한국은 조금 다릅니다. 이 선거 감시기구가 개표를 하지 않습니다. 이 시민의 눈은 직접 개표는 하지 않고 자, 이 개표장에 일종의 이제 파리메터를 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고한석이라는 인물 잘 아실 겁니다. 빅데이터 승리의 과학 2013년에 만든 책입니다. 바로 여기에 보면은 오바마가 나옵니다. 오바마가 어떻게 스타 정치인으로 만들어졌는가? 오바마가 처음에 선거 관련된 조직을 만들고 선거를 통제하면서 자신이 이제 일리노이의 상원의원이 된 겁니다. 이 내용을 고한석이 잘 정리해서 올렸습니다. 빅데이터 승리의 과학이다. 빅데이터 이거 아닙니다. 자, 부정선거 조직을 오바마가 만들고 가동시켰기 때문에 오바마는 정치적으로 벼락 출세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윤 대통령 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윤 측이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계엄을 했다, 이 주장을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고 갑자기 어느 날 계엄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도 저와 비슷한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의심이죠. 자, 그러나 선관위를 급습하고 그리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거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공개한다, 재판정에서 입장을 밝히겠다, 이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일단 재판정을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언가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좀 석연치 않은 것이 있죠. 부정선거 핵심 주체에 대한 지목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중공의 해킹, 북한의 해킹, 뭐 중국 간첩 어쩌고 이런 주변적인 이야기만 했습니다. 대한민국 내에서 부정선거가 있었다면 부정선거 주범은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내부에 있다는 거죠. 우리 모두 그들이 누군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이유는 직접적으로 4.15 부정선거 주체에 대해서 지목을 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올해 4월 10일에 있었던 총선, 여기에 대한 증거는 뭐 제가 깊이 들여다보지 않았기 때문에 좀 말을 줄이겠습니다. 그런데 2020년 4.15 같은 경우 저는 내용 거의 대부분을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부정선거 주체라고 지목될 수 있는 인물들, 이해찬, 조해주, 양정철, 문재인이죠. 자, 그리고 이제 김어준이 넘겨받은 선거감시단, 시민의 눈. 자, 이들이 어떤 역할을 했을까? 이들이 직접 개표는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투개표장을 이렇게 이제 페리메터를 치면서 장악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4.15 개표와 관련돼서 외국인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뭐 중국 이름, 진짜 중국 이름도 있고, 조선족 이름, 베트남 사람들, 필리핀 사람들, 이들이 뭐 개표 일꾼으로 이제 용역으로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는가? 여기에 대한 정밀한 수사가 필요하죠. 그런데 대한민국 법원, 뭐 선관위원장이 이제 판사들이죠. 즉 각 지역 선관위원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이 선거 관련된 소송을 다 뭉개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에 제가 가로쳤는데, 시민의 눈은 오바마가 만든 좌익 선거 감시 조직 에이콘, 그리고 조지 소로스 CTCL, 오바마도 여기에 투자를 했습니다. 자, 이들과 비슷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만약 윤 대통령이 진짜 부정선거 해결 의지가 있었다면 한국 내부의 부정선거 핵심 주체에 대한 폭로를 먼저 해야 합니다. 뭐 중국 타령, 북한 타령 이런 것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렇게 비껴가는 거죠. 자, 비껴간다. 핵심 주체들, 문재인 이런 사람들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들은 언급하지 않고 뭐 중국, 북한 이야기만 하며, 자, 외부에서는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적들과 정치적으로 흥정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물론 중국 중난하이나 북한이 도움을 줬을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이들은 여전히 변수에 불과합니다. 한국 내 주체가 있고 이들이 도와달라고 했을 때 외부로부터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지난 한 10일 동안 자, 많은 시위를 봤습니다. 뭐 체포를 막기 위해서 또 뭐 탄핵을 지지하는 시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속을 막기 위해서 시위한 사건 뭐 어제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등장하는 구호들 제가 좀 유심히 봤습니다. 대부분이 중국 비판, 중국 공산당 비판, 뭐 북한 간첩 비판, 뭐 김정은 욕, 뭐 이런 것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곳에도 대한민국 내 부정선거의 핵심 주체를 비난하는 깃발이나 슬로건 이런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일단 윤 대통령 본인이 대한민국 내 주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외부 세력만 이렇게 이제 터치를 했습니다. 그러니 지지자들도 그 사람만 떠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런 게임은 끝났습니다. 자, 윤은 지금 이제 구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탄핵이 기각된다고 하더라도 그대로 구속 상태로 있고 내란죄에 대한 어떤 재판을 받아야 됩니다. 이제 윤 대통령 측은 더 이상 물러설 곳도 없습니다. 반격만 할 수 있는 포지션, 이 코너로 몰렸습니다. 이제는 반격을 해야 되죠. 자, 이제 재판이 열립니다. 뭐 제한된 시간, 공간. 그러나 전 국민이 이제 그 상황을 보고 있을 겁니다. 자, 이 자리에서 4.15의 주체로 이해찬, 조해주, 양정철, 문재인 등을 지목하고 윤 대통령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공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보너스로 외환은행 매각이라든가 부산저축은행, 자, 이들 패거리의 천문학적인 부패에 대한 정보, 이것도 이제 다 까발리는 거죠. 원래 이 중수부라는 게 권력자들의 비리를 덮어주는 데입니다. 실제로 이 중수부가 그런 역할을 쭉 해오고, 그러다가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서 필요한 사람들 하나씩 잡아서 족치고 이런 짓을 했죠. 기본적으로 중수부는 높은 사람들의 비리를 밝히는 곳이 아니라 높은 사람들의 부정부패를 은폐를 해주고 필요할 때 하나씩 까발려서 공격을 하는 것, 이런 용도로 이렇게 활용되는 기구였습니다. 뭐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론스타나 그리고 이제 저축은행 이런 것들을 덮어왔습니다. 이제 알고 있는 거 다 까발려야 되죠. 더 이상 물러설 곳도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하지 않고 또 뭐 저기 제3국 중국 북한 타령하면서 빙그르르 이렇게 둘러서 이야기한다거나 핵심을 찌르지 않는다거나 이런 이야기를 한다면은 결국 그도 이 배후에서 어떤 딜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해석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나중에 재판이 다 끝나고 좀 빨리 사면을 받는다든가 이런 딜을 하기 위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쥐고 있다, 이렇게밖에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분명히 어떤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계엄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유튜버가 뭐라 떠들든 그것 가지고 계엄을 하진 않죠. 본인도 분명히 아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번 계엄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재판정에서 이런 내용이 공개되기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이런 내용을 공개하지 않고 밑에서 이렇게 뭐 딜을 하려고 한다. 이 경우는 뭐 본인 스스로도 포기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경우 한국의 우파 진영도 이제 털 것은 털고 새롭게 시작해야 됩니다. 새롭게 시작하고 그 다음에 내각제 세력들의 어떤 개헌 시도 이것을 좌절시키고 뭐 우파 진영 뭐 혹은 좌파 진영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자신들을 대변할 수 있는 사람들을 밀고 그리고 이제 공정한 게임을 할 수 있도록 선거 부정이 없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죠. 이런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뭐 이번 상황에 대해서 어떤 동정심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과거에 이런 사건이 있는데 이 내용을 한국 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재수 장군이 수갑을 차고 왔습니다. 이 사람은 구속영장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수갑을 차고 이렇게 치욕을 당했죠. 그리고 결국 스스로 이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있기 몇 달 전입니다. 자, 기무사 작성 계엄 대비 문건 상세 분석. 자, 이게 난리가 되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이 계엄을 하려고 했다. 그리고 심지어 광화문 촛불 시위대를 향해서 발포까지 기획했었다. 이런 무시무시한 기사가 올랐습니다. 이때 이재수 기무사령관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세월호 유족 사찰 혐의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구속영장도 기각되고 사후 법원에서도 무혐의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애초 말이 안 되는 혐의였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특검의 목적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그가 자살한 이유는 별건 수사 때문인데 기무사에서 비상시를 대비해 만들어둔 계엄 대비 문건, 이것을 이용해서 박근혜가 계엄을 준비하고 광화문 촛불에 발포까지 계획했다는 누명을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이재수에게 박근혜가 계엄 준비했다라는 자백을 강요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게 뇌물죄 적용이 어렵자 내란 예비죄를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이재수 장군을 족치고 집을 이잡듯이 뒤지고 그리고 고3 수험생인 아들 방까지 탈탈 털어갔습니다. <laughs> 뭐 참고서 이런 것까지 긁어간 거죠. 어쨌든 이런 노력 덕에 우익 진영은 도륙당했고 문재인은 친중을 충실히 수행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2년 뒤에 4.15가 실행되었습니다. 어쨌든 저는 상황을 차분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재판이 진행되면 포렌식이든 어떤 증거든 이것이 공개될 겁니다. 뭐 심각한 내용이 있으면은 뭐 국민들이 큰 충격을 받을 거고 없다면은 흐지부지 되겠죠. 결국 탄핵 심판은 계엄의 적법성에 대한 판단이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법원에서 이재명 대표가 걸려있는 이제 재판, 이것을 빨리 진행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국민 정서를 감안해서 이쪽도 이제 구속을 했으니 이쪽도 좀 세게 때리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은 됩니다만 뭐 우리가 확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조기 대선을 준비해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부정선거를 막을 방안을 이제 강구를 해야 되는 거죠. 결국 모든 것은 윤 대통령에 달려 있습니다. 그가 4.15든 그리고 다른 모든 것들, 그가 아는 모든 것을 까발리고 진짜 이제 적들과 한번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만 진짜 전투다운 전투를 개시할 수 있는 겁니다. 뭐 그렇게 하지 않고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거나 핵심을 짚지 않는다거나 중요한 사람들을 지목하지 않는다거나 이 경우는 뭐 싸움이 진행될 수가 없는 겁니다. 뭐 그리고 우파 진영 분들도 이제 뭐 크게 실망하실 텐데 어쨌든 상황이 바뀌면은 거기에 빠르게 적응하는 것도 뭐 지혜로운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